뉴헤븐 교회 성도 여러분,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? 칠월 이십일 오순절 후 여섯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여름 신앙훈련 프로젝트로 전교인 성경 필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번 여름 성경에 흠뻑 빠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. 참고로 필사하면서 와닿는 감동구절과 필사 후기를 교회 단체 카톡방에 남겨주시면 깜짝 선물이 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오늘 예정된 여름나들이는 단체 영화 관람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오후 한 시 사십 분 의정부 메가박스에서 킹 오브 킹스 영화 관람을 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교회 단체 카톡방을 참고해주세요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하나님 말씀 보내기 이벤트를 시작합니다. 팔월 말까지 하루에 한 번 생각나는 성도들에게 좋은 성경 구절을 카톡으로 보내면 됩니다. 모두 꼭 동참해주세요. 은혜와 열정의 계절입니다. 이번 여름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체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.